의성군의회는 지난 1일 제242회 임시회를 열고 제8대 후반기 의회를 이끌 의장에 배광우 의원을, 부의장에 김광호 의원을 각각 선출했습니다. 신임 배광우 의장은 이날 출석 의원 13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의장 선거에서 7표를 얻어 당선됐습니다. 이후 진행된 부의장 선거는 김광호 의원이 7표를 얻어 당선됐습니다. 김영수, 서용환, 황무용 의원은 부의장 선거에 투표를 하지 않고 기권했습니다. 또 상임위원장으로 의회운영위원장 박화자, 총무위원장 김우정, 산업건설위원장 최훈식 의원이 각각 선출됐습니다. 신임 배광우 의장은 국민들로부터 신뢰받고 소통하는 의회로 만들어 의회에 대한 기대와 관심을 가지고 국민 모두가 행복하고 살기 좋은 의성 만들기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제8대 의성군의회 후반기 의장으로 당선되셨습니다. 소감 부탁드립니다.
먼저 동료 의원님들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주어진 책무가 무겁다는 것을 다시 한번 절감하겠습니다. 국민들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군의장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계획이 있으신가요?
먼저 우리 의성군 의회가 단합되고 통합이 되고 그 다음에 주민들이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통합신공항이 의성에 잘 유지돼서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